자, 보통 가수라면 나이가 어리거나 미모가 출중하거나 몸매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든지 키가 다분하다든지 실력이 월등하다든지 댄스를 잘 춘다든지. 그럼 소라 씨는 그 중에 어느 게 자신 있어요?
저는 하나도 없어요. <laughs> 하나도 없는데 뭐라 그러지? 그냥, 그냥 저의 색을 내는 것 같아요. 예.
본인은
늘 노력을 하고 춤, 노래, 뭐 그다음에 어, 그러게요. 인성은 자신 있는데, 예, 그 외의 것은 아무것도 없고 늘 노력하는 가수, 그 곡곡마다 컨셉을 최대한 살리려고 노력을 하는 가수. 예.
인성이 좋다고 하셨는데 본인 생각이에요?
네.
남들 얘기예요?
제 생각입니다. <laughs>
혹시 자녀는 있으신지요?
네.
자녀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중학교 이 학년 아들하고요. 초등학교 육 학년 딸아이가 있습니다.
그럼 자녀분들이 아직 어린데 가수로 데뷔하시고 애들 케어하거나
네. 네.
어, 지금 현재 직업이 가수만 아니라 칠공팔공도 운영하고 보험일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전부 하시기에는 힘드시지 않을까요?
예. 예. 예, 예. 네, 네, 네. 어쨌든 저희, 제가 이 많은 일을 해나가면서 어떻게 보면, 어, 제가 좋아하는 일을 다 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어요. 예, 지극히 저 위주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제 욕심에 의해서 아이들한테 많은 시간을 함께 해주지 못해서 그게 좀 많이 미안하고, 예, 그런 마음은 늘 가득하거든요. 음.
하루에 잠은 몇 시간 정도 주무세요? 평균적으로?
네 시간? 예, 많이 자면 다섯 시간 이렇게 자는 것 같아요.
저 나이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laughs> 힘들어요. <laughs>
자, 소라 씨를 일컬어서 무명 가수라는 표현을 하시잖아요?
음. 네네.
가수로 데뷔하신 지 구 년 됐다고 들었는데 혹시 음반은 몇 장이나 내셨어요?
네네. 제가 아직까지 음반은 없습니다. 없, 없으나, 음, 음, 제 음반은 꼭 한번 갖고 싶다는, 예, 소원은 있어요. 음.
그럼 지금까지 음반을 구 년 동안 내지 못하신 이유가 있어요?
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시스템이, 예, 맞지 않았어요. 예, 그거 말고는, 음.
그럼 음반도 없는 무명 가수신데 무명 가수도 공연이나 행사에 초대 가수로 갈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예.
그럼 일반인도 노래만 잘하면 나갈 수 있어요?
아니요, 그러진 않고요. 저희
제가 이런 말을 들어봤는데 음반을 최저가로 낸다 한들 작사, 작곡, 편곡, 그다음 방송국의 음원 등록, 우리나라 부-, 대표 노래방 금영이나 태영에 등록하는 비용 등 대충 어느 잡아도 오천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 비용 때문에 음반을 못 내신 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그 비용은 지극히, 어, 그냥, 그냥 평범한 금액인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금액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 비용 문제도 그렇고, 어, 그러게요. 이거는 지극히 제 생각인데요. 오해는 없으시길 <laughs> 바라는데, 이 대중성 있는 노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웬만한 곡이 죄송합니다만 마음에 안 들어서 좀 많이, 예, 신중해지는 것 같아요. 예. 이왕이면 그냥 앨범 내고 나 앨범 하나 있다 이런 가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떤 대중성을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예, 그게 좀 신, 너무 신중하지 않나. <laughs> 예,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 걸 따지기에는 소라 씨 나이가 좀 많지 않을까요?
많아요. 제가 늘, 제가 이제 구 년 차가 됐잖아요. 구 년 동안 중, 어느 중반 정도 시간쯤에 들어서서 제 자신한테 오십, 오십이 되기 전에, 어, 제가,
잠깐만요. 소라 씨 나이가 오십이에요?
네. <laughs> 예, 오십이 되기 전에, 어, 음반이나 뭐 어떤 그런 게 없으면, 아, 이거를 그냥, 그냥 노래만 하는 사람으로 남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벌써 오십이 돼버려가지고, 글쎄요.
아, 이렇게 말씀하세요.
한 일 년만 더 <laughs> 노력을 해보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요즘 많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명 가수분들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일 년에 여기저기 행사 다니면서 한 달에 천만 원 벌기도 힘들다는 소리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은 무명 가수들이 만약에 음반을 내가지고 매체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 생활하기 힘들겠네요.
그렇죠.
그분의 뭐 특유한 임팩트? 이런 게 없으시면은 행사에 섭외되기가, 예, 그것도 인맥도 솔직히 한계가 있거든요. 그 어떤 주최자분들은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야, 얼마 전에 너를 세웠는데 그 뭐 간격이 두 달이다. 그러면 얼마 전에 너를 세웠는데 너를 또 세우면 너무 식상하지 않니? 뭐 이런 말씀. 그러다 보면 우리가 이제 여러 지방을 이제 이렇게 순회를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어쨌든, 어쨌든 결론은 인맥 싸움 같아요. 예. 왜냐하면 제가 대중성 있는 곡이 없는 한. 음.
그러면 소라 씨는 의정부에서만 행사를 다니시나요? 아니면 지방 행사 다니시나요?
감사하게도 지방에서도 음, 불러주셔가지고 몇 번은 다녔어요. 예, 지금까지 구 년 동안 그냥 몇 번 다녔어요. 그리고 의정부에서 어, 주로 활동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댄스 가수시면은 뒤에 댄서들도 대동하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댄스 비용 주고 가는 메이크업 비용 들고
네. 네.
그럼 얼추 한 오십 다 깨질 것 같은데 수익이 없는 거네요?
어쨌든 무대에 세워주는 것만으로도 좀 감사하고, 그 무대에 제가 소라라는 애는 이런 무대다라는 거를 어, 제 만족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소라 씨는 현재 가수를 하는 이유가 현재는 대만족이다. 수익보다는
그렇죠. 음.
앞으로 향후 언제까지 노래를 할 수 있겠다. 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노래는 제가 중간중간 아, 이, 정답이 없더라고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어떤 날은 노래를 나는 쭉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어떤 날은 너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아, 나는 노래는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아서 정답을 찾기가 매번 힘든데, 그러다 보니까 노래를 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지만 하다 보니 또 노래를 안 하고는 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노래는 제가 어, 아마 평생 할 수, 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음반은 기회가 주어지면 꼭, 꼭 한 번은 내고 싶고, 또 주위 분들이 저의 음반을 또 기다리시는 분들이 또 많이 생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 생각도 그렇고 제 생각도 그렇고 음반은 꼭 한번 내고 싶어요. 음.
자, 마지막으로 소라 씨가 가수 소라인 본인한테 하고 싶은 말을 영상으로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저한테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음, 참 많은 시간을 이 노래 하나 붙잡고 진짜 놓지 않으려고 끝까지 애를 써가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예. 결국은 노래가 좋아해서, 어, 이런 저만의 무대 아닌 무대를 만들고 싶어서, 어, 이런 가게도 운영하게 되고, 그래서 참 나름 지금까지 애썼다? 어. 그리고 좀 더 노력해서 분명 저를 알아주는 그런 대중적인 가수가 되기를 소라에게 바라고 싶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면서 계속 울먹울먹 하시는데 마지막으로 두 분의 자녀분한테 그동안 못해준 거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음, 음. 그냥 제가 아이들한테 이 가게를 운영하기 전에 얘기를 했어요. 엄마가 가장 해보고 싶은 일이 있는데 이거를 시작을 하려 해. 그러니까 너희들이 일 년만 엄마를 좀 이해해주고 도와줄 수 없겠느냐 얘기를 했는데, 우리 아이들이 <laughs> 아직 어리고, 음, 제 아이들은 착하거든요. 그래서 어, 엄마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엄마도 열심히 하세요. 몸 생각하면서 하세요. 늘 얘기를 해주는데 너무너무 고맙고 진심으로 미안하고, 어떻게 보면 엄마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사는 지극히 제 이기주의로 하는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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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음. 그리고 누구보다 사랑해. 고마워. 하트. <laughs> 어. <laughs>